그래서 <clears throat> 에스티움을 만약에 많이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신길 뉴타운 전체를 좀 다 같이 봐야 돼요. 그러니까 에스티움이 당연히 제일 좋지, 입지적으로 역 가깝고 걸어 다닐 수 있고. 근데 이제 가격대나 이런 걸 봤을 때 향후 상승장이나 이럴 때 얘네들 다 같이 오릅니다. 뭐 순차적이긴 하겠지만 이게 돈을 버는 측면에서 봤을 때 뭐 뒤에 있는 것들도 충분히 고를 수 있다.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럼요. 같이 오르겠죠.
그렇습니다.
네.
네, 이렇게 200동은 이렇게 들어가는 길이 이렇게 특이합니다.
여기는 보라매 쪽에 더 가깝겠네요. 신풍역보다.
보라매 역?
네, 보라매역이 아마 이쪽 네. 대각선으로 가면 아마 있을 것 같은, 아닌가?
왼쪽 아래로.
아, 여긴가?
이쪽으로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.
네.
그렇습니다. 보라매 SK뷰 아파트 이제 간단하게 봤고요.
네.
그래서 우리가 하나만 보면 안 되고 비교를 하면서 봐야죠. 그러면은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